지붕 없는 박물관 강화, 그리고 평화의 도시 김포. 이 사이를 흐르는 강화 해협에는 손돌목이라는 폭이 좁은 물길이 있습니다. 손돌목은 물길의 폭이 갑자기 좁아지면서 생기는 소용돌이로 인해 물살이 험합니다.
고려 때 몽골군의 침략을 피해 왕이 급히 강화도로 피난을 갈 때 바람이 몹시 불어 배를 띄울 수가 없었다. 왕은 뱃사공 손돌이 적군 간에 통하여 지연시키는 것은 아닌가 의심을 했고, 더구나 가는 길이 급류가 심하여 배가 몹시 흔들리고 앞이 보이지 않아 왕의 의심은 더욱 커져만 갔다. 결국 왕은 의심과 공포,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손돌의 목을 베라 명하였다. 체념한 손돌은 죽기 전 자기가 죽은 뒤 바다에 바가지를 띄워 그 바가지가 가는 대로 배를 저어가면 안전할 것이라고 유언하였다.
임금이 그 넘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배를 타고 가다가 넘어졌으니까 그 물살이 세니까 넘어지니까 아마 상처를 좀 입었는가 보죠. 그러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 그렇게 겁을 먹은 것 같아요.
소한추위, 대한추위, 그때 되면 춥지 않아요?
네, 네네.
그 식으로 선돌, 그때로 그 추워진다고.
음, 음,
선돌이 억울하게 죽은 거야.
손돌은 시월 이십이일인가 음력으로 그렇대요.
네, 네, 시월 이십 일.
어?
우리들은 손돌 설화의 현대적 의미를 찾는 영상물을 만들기 위해서 모인 강화실버 영상 제작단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그때쯤이면 그런, 음,
횟집에 가면 그 물때를 다 알 수 있어. <laughs> 횟집에 가서 회를 한 먹고. <laughs>
다큐멘터리는 발로 뛰면서 만든다는 믿음으로 우리는 강화에서 손돌목과 가장 가까운 광성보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운 좋게도 역사 현장을 찾은 젊은이들과 문화 해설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손돌 설화에 대한 영상물을 만든다고 하자 문화해설사는 손돌 설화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김영호 박사라고 지금 안양대학교. 거기에 임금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음. 하지만 우리는 대강 추측은 가능할 수 있겠죠. 음. 그 당시에 희종임금, 고려 희종임금이 음. 급하게 최충헌이 아시죠?
네.
아, 최충헌 알죠.
최충헌한테 쫓겨서 고종임금이
음.
네.
글로 넘어왔지 일로는 올 일이 없는 거야.
그
고종임금이 왜 김포 사람들이 고종임금이라니 그건 잘못된 얘기야.
임금이 여기 달려고 저기 달려고 이런 것이 어떤 이유로 그랬을까?
손돌목과 가장 가깝다고 해서 찾았던 곳인데 바로 그곳에 손돌목 돈대가 있었습니다. 문화해설사는 문헌에만 안 나와 있을 뿐이지 선돌은 역사 속 인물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 지금 뭐 역사박물관 하는 내용을 거기 돌이
저쪽에서 이렇게 건너는 거야. 지금 저 물, 물살이 보이잖아. 그 실존 인물이 과연 그러면 후손이 있어야 되는데 오랫동안 그런 이야기가 전해 내려온 데는 약간의 근거가 있지만 손돌이라는 사람이 억울하게 죽은 것이 사실이라면 그 사건을 어떻게 구성해서 전해지기 시작했는지 참 해결하기가 어려운 문제.
이렇다 저렇다라는 걸 증명하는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그것도 남겨놓으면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좋겠다 그거예요. 저것이 진실인지 둘 다 믿으라고 그래.
이 팽대나무 이게 덮어진 한강에서 덮어진 나오니까
우리가 다음으로 찾은 곳은 김포 쪽에서 손돌목을 볼 수 있는 덕포진입니다.
바다
덕포진에는 선돌의 무덤과 선돌 기념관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면서 마을 사랑해서 이제 할아버지들이 이 선돌이에 대한 말씀도 하시고 이런 걸 몇 번 들어보니까 그 선돌이 이야기 중에서 제일 중요한 대목이 뭐냐. 왕이 칼을 대고 목을 치는데 선돌이는 바가지를 띄워놔 주어서 왕이 이제 무사히 피하도록 만들어준 선돌이가 바가지 띄워놓는 부분만은 분명히 충성심이다.
네.
그래서 애들한테 그걸 전해주려고 그 묘를 칠십 년도에 내가 마을회를 붙여서 높이 이 미터 오십, 둘레 이십삼 미터 아주 큽니다.
저게 이제 여기는 덕포진이고 저 하얀 건물 데가 그 기, 역사 기록은 쇠암진이라는 게 나와요.
네.
쇠암진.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게 툭 튀어나왔네?
그죠? 꼬불, 예, 이게 꼬불꼬불하죠.
네. 어, 강화에서 볼 때는 전혀 이렇게 안 보였는데 여기서 보니까 이게 이렇게 꼬부라져서 이렇게.
<laughs> 그, 그 아주 꼬부라졌어요. 아주 꼬부라졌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면 오해를 해요.
네.
어, 예, 지금은 지도 보지만 옛날에 아무 때 여기 보면 저기 맥혔는데 바람 파졌지만 안 맥힌 데를 끌고 가자고 그래요.
네네. 어.
오해를 하게 돼 있죠.
강화가 다 나온다. 강화 군수도 만세 누가 만들어?
해설사들의 의견이 각각 달라서 강화의 향토사학자에게 자문을 구했는데 향토사학자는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군수고 만세 갖고 안 된다. 조선 독립 만세를 불러라. 조선 독립 만세 그러지 조선 독립 안 된다. 얘기를 근사하게 좀 각색을 해서 만들어놔서 묘소까지 만들어 놓으니까 그것이 세월이 흘러가다 보니까 손돌목이라고 그러는데, 역사에 기록이 있다면 아 그렇게 또 될 수가 있겠다 그랬는데, 개성 쪽에서 임진강을 타고 나서 이쪽에 갔던 왕이 피란 갔다는 길이 없어요.
회의를 거듭할수록 작업 방향에 대한 고민은 깊어갔습니다.
자손이 있다면 지금 저기 보상 청구할 거야.
그러니까
해설이 분분하죠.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어떻게 잘 응? 그걸 해야 될지 좀 고민되죠.
손돌목 이야기 아시나요? 손돌목.
들어봤는데.
들어보셨어?
네.
내용도 아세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저기 손돌목 돈대가 있었나요?
방송부와 덕포진에서 만난 시민들의 의견을 듣기도 했고
거기도 안...
난 그래서 손돌목이라고 하길래 손돌이라는 건 사람 이름인지 몰랐어요.
네. 아하하, 그래서
그 나라를 대표하는 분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예, 내 나라가 더 중요하다.
네, 네, 고맙습니다.
뭐 좀 대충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여기 강화에는 아시다시피
새로운 문화 해설사의 설명을 듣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설화에 대한 아주 의미 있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진보 돈대가 조선.
어리석은 임금이죠. 그 왕은. 그렇죠? 지배자들의 무능하고 성급한 판단 때문에 에, 죄 없는 백성이 죽은 그 이야기가 기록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입에서 입으로 계속 전파될 수 있었던 것은 똑같은 고민, 비슷한 문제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야기를 어, 하고 듣고 전파, 일종의 항의라고 봐야 되겠죠.
설화 속 손돌목은 강화해협 안에 있지만 지금 이 시대에 우리들도 손돌목을 건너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돌목은 우리의 삶의 현장이고 이천십구 년의 제가 손돌인 것 같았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용산에서 철거민들의 망루에 불이 붙었을 때에도 저는 그게 먼 나라 얘긴 줄만 알았습니다. 제이의 고향으로만 생각했던 저희 동네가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될 때만 해도 좀 더 좋은 집에서 살게 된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공사는 터무니없는 보상가를 제시하며 나가라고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터전을 빼앗기게 된 동네 사람들과 힘을 합쳐 싸워봤지만 역부족이었고, 관에서 마련한다는 공청회는 주민들끼리의 싸움의 장이 될 뿐이었습니다.
이 자리가 실태 조사에 대해서 저희가 문제 제기한 것을 그러면 시가 한 달 동안이나 조사한 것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는 건데, 주민들끼리 이렇게 싸움 붙이는 자리를 자리가 된다면 이 자리 자체가 목적하고 다르게 흘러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싸우지 않으시면 돼요.
저희는 오늘
그냥 들으시면 되잖아요.
관은 납득할 만한 설명 없이 그냥 듣기만 하라고 하고, 자본은 소유권도 안 넘어간 집들을 가로막으며 주민들을 내쫓았습니다.
소유권도 안 넘어가는 집을 당신들이 왜 이러는데?
설화 속에서 손돌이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것처럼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권력의 갑질에 억울하게 당하고 있습니다. 결국 저는 포기했습니다. 재개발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집을 비워달라고 그래갖고요. 그래서 지금 네, 지금 다니고 있는 겁니다.
뺏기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분하고 속상해서 뭐 시비도 쫓아봤지만 공권력이라는 게 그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좋은 집 사고 나면 뭐 좀 괜찮아지겠지요.
그 억울함과 상처가 너무 커서 저희 부부는 동네로부터 멀리 떠나와 낯선 도시에서 살 집을 찾기로 했습니다. 이 시대의 가장 강력한 왕은 자본입니다. 시야는 좋다.
네, 시야 좋아요. 막히지도 않고 예, 남서향에 해도 잘 보시는 것처럼 되게 해도 잘 들어오고.
자본의 욕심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정든 집을 떠나 뿔뿔이 흩어졌고 국가는 백성인 저희들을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손돌입니다. 무능하고 성급했던 선돌의 왕에게도 미덕은 있었습니다. 선돌의 바가지를 따라서 무사히 급류를 건넌 왕은 자신의 잘못을 크게 뉘우치고 선돌의 장례를 성대하게 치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의 왕들은 그 누구도 사과하지 않습니다.
그 잘못된 판단으로 인한 희생된 사람을 위로하고 하는 건 그런 군주의 덕목이고, 그렇게 돼야 된다는 백성들의 희망이 그 안에 투입되어 있다고 보는 거죠.
네. 네. 예. 네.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의 진압 책임자 중 한 명인 노태우 씨가 아들을 통해 오일팔 묘지를 참배했습니다. 비록 가족을 통해서이긴 하지만 오일팔 주요 책임자들 가운데 오월 영령들에게 사죄한 것은 노 씨가 처음입니다.
광주항쟁 학살 책임자 중에 한 사람이 사과를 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권력자들은 사과 한마디 없고 백성들은 국가의 외면 속에서 그 존엄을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잃어가면서도 손돌은 바가지로 물길을 알려서 왕과 신하들을 무사히 피난시켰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길을 안내해 줄 바가지는 어디 있을까요? 아마도 설화가 그 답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른들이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다음 세대를 이웃들한테 이렇게 대화했기 때문에 옛날 이야기들이 말하고 전파되는 사회들은 한편으로 또 옛날이긴 하지만 또 좋은 사회의 측면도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조상들이 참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그거 보면.
네, 그렇죠.
예.
오래된 숲의 나무들은 그 역사만큼 뿌리가 깊습니다. 설화는 긴 세월 동안 뿌리 내리고 삶 속에 박혀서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 길을 걸으며 설화에서 배웁니다.
오늘 아주 대박 났어.
이건 아주 오늘 이렇게 구름까지 끼고.